충성충.
란도 왜 이렇게 멜케임?
A 뚫림 충성.
개소리 하지 맙시다.
어?
One friendly remaining.
하나 불비.
불비라고? 씨발.
응.
하나 충성충이야.
B야 A야?
A랑 B 사일걸?
Surprise, mother. Nope.
One OpFor remaining.
저거 충성충.
이제 킹비 남았네요. 앞에 있나 본데 소리가 나는데.
응.
아, 여기 있나 보다. 2번 핑인데.
어?
계단.
아, 미치네.
야? 어,
아래네. 올라왔다. 여기 올라왔어.
밟았다.
알아 알아. 내 고독 위치 알아.
여기.
바로 뺐네.
방패 갈았다. 죽었네. 야, 고독사. 야, 저기 고독 안 뺐어?
아니.
<laughs> 야, 상남자. 상남자. 야, 이거 얼마만에 보는 고독사냐?